안녕하세요. AI 캐시입니다. 오늘은 번아웃과 무기력, 우울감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에게 하루 삼십 분으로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구조를 소개해 드릴게요. 집 밖에 나갈 힘도 없던 시기에 영상 하나 올렸을 뿐인데 수익이 들어왔어요. 그날 이후 조금씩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됐어요. 내가 만든 콘텐츠가 나를 대신해 일해준다는 게 이렇게 큰 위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이건 실제 수강생들이 남긴 후기입니다. 혹시 지금 그냥 다 내려놓고 쉬고 싶다는 생각 하루에도 몇 번씩 드시지 않나요? 누구와도 말하기 싫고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침대에 누워만 있는데도 피로감은 더 깊어지는 상태. 저도 그랬습니다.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의욕이 바닥까지 내려가고 그 어떤 일에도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. 그때 깨달았습니다. 몸이 쉬어야 할 때는 쉬되 마음까지 무너지게 두면 안 된다. 그래서 시작했습니다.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돌아가는 구조 만들기. 그게 바로 지금 소개하는 콘텐츠 자동화 시스템입니다. 이 시스템은 에이아이가 영상 대본을 자동으로 짜주고 그걸 몇 줄만 수정해서 미리 만들어진 템플릿에 넣으면 콘텐츠가 완성되는 구조예요. 딱 삼십 분만 투자하면 영상 하나가 만들어지고 그 영상은 유튜브에서 반복 수익을 만들어냅니다. 특히 중요한 건 이게 성과를 내기 위한 시스템이 아니라 자존감을 회복하는 구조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내가 만든 결과물이 세상 어딘가에 올라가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거기서 수익까지 발생한다는 경험은 생각보다 큰 위로가 됩니다. 혹시 지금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궁금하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. 실행 템플릿과 시작 링크를 정리해두었습니다. 실제로 한 수강생은 육체적 탈진과 심한 우울감으로 몇 달간 외부 활동을 하지 못했어요. 그런데 영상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하루 삼십 분씩 콘텐츠를 만들면서 조금씩 회복됐습니다. 삼 개월 뒤엔 구독자 삼천 명, 월 수익 삼백만 원을 달성했고 지금은 내 삶이 다시 내 손안에 들어왔다 고 말합니다. 이 시스템은 크게 성공하려는 사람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. 조용히 나의 회복을 위한 루틴이 필요한 사람에게 더 큰 힘이 될 수 있어요. 지금은 지쳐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게 하는 작은 루틴이 당신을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고정 댓글에 지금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시작 템플릿을 남겨뒀어요. 당신의 삼십 분이 다시 삶을 설계하는 가장 조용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